안녕하세요. 이슈 또 이슈의 정순영입니다. 연매출 200억 원의 신화를 이룬 그 배우 출신 CEO죠. 진재영 씨의 집이 오늘 TV를 통해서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케이블 TV죠. TVN 현장 토크쇼 택시라는 프로그램에서 진재영 씨가 자신의 아주 멋진 아파트를 공개를 한다고 하는데요. 벌써부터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아침부터 이 인기 검색어 상위 랭크가 되고 있는데 진재영 씨의 집은 연매출 200억 원의 신화를 이룬 CEO의 집답게 아주 호화스럽고 또 럭셔리한 그런 아파트로 꾸며져 있다고 합니다. MC죠. 오만석 씨가 이 게스트하우스를 보고 자신의 집보다 더 좋다 이렇게 너스레를 떨었는데 이에 대해서 진재영 씨도 질세라 이 게스트하우스를 자주 사용한 사람은 바로 이 베프죠. 이 신봉선, 개그우먼 신봉선 씨라고 밝혀서 또 한 차례 웃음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진재영 씨 지금 이렇게 성공한 연매출 200억 원의 신화를 이룬 CEO로 성공을 했지만 처음부터 이렇게 승승장구했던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처음 이 쇼핑몰을 오픈했을 때 접속자 수가 8만 명에 이뤄서 대박이 났구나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고작 5명 정도밖에 결제가 되지 않았다고 하네요. 입소문은 많이 탔지만 결과적으로 결제가 되지 않았다는 건데요. 그 다음부터 진재영 씨는 내가 공부를 잘 안 하고서 사업에 너무 쉽게 뛰어들었구나 이런 생각에 그 다음 날부터 이 동대문으로 바로 출근을 했다고 합니다. 새벽 3, 4시까지 동대문 시장을 매일 출근을 해서 시장을 돌고 또 아침 6시부터는 촬영에 임했다고 하는데 하루에 2시간 이상 자지 않았다고 하는데 글쎄요, 제 생각에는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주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2시간 자고도 이렇게 건강할 수 있는 비법이 있으시다면 한번 또 확인을 방송을 통해서 알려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또 진재영 씨 이 사업 말고도 이 멋진 비키니 몸매로도 유명하죠. 아담한 키에도 불구하고 정말 이 황금 비율의 비키니 몸매로 얼마 전에 또 화제가 된 바가 있었는데 진재영 씨는 이런 몸매 비결에 대해서 역시 운동밖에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자신은 운동을 아주 열심히 하고 있다, 정말 열심히 한다라고 밝혔는데요. 무엇보다 이 필라테스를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하는데 방송을 통해서도 MC들 앞에서 이 필라테스 기법을, 고난도의 기법을 선보였다고 하니까요. 오늘 방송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진재영 씨 아름다운 얼굴만큼 당찬 그런 매력으로 CEO로서의 아주 멋진 매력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200억 원의 연매출 어떻게 올리는 건지 저도 한번 볼 수 있도록 이번 방송에서 한번 소개해 주시는 건 어떨까요?